안녕하세요, 천이롭게입니다. 요새 핫하다는 미스터 트롯 컬러링북을 가지고 왔는데 표지가 이렇게 반짝이네요. 두께는 이십오 밀리미터인데 이 정도로 두꺼워요. 크기는 가로 백오십육 밀리미터, 세로 이백오십이 밀리미터인데 에이포 용지로 비교해봤어요. 우리 사이 플래닛 출판사에서 발행됐고 정가 만 팔천 원이에요. 표지를 열면 이렇게 사인이 들어있습니다. 겉표지를 벗기면 이렇게 속표지가 들어있고 노출 실제본으로 되어 있어요. 실제본의 장점은 이렇게 책을 펼쳤을 때 어느 페이지를 펴더라도 쫙 펴진다는 거예요. 자, 이제 내용을 살펴볼까요? 총 오십 개의 그림 목차가 있어요. 개인적으로 목차가 있는 책을 좋아해요. 선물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게 땡땡님께 드립니다 라는 페이지가 있어서 좋네요. 내지를 살펴볼게요. 사진도 있고 coloring을 할 수 있는 그림도 있어요. 마치 화보집 같네요. 미스터 트롯은 할아버지 할머니들께 인기가 많다고 하던데 선물해드리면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. 끝까지 재미있게 감상하시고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안녕!